직원 채용할 때 질문을 공들여서 하려고 해요. 제가 요즘에 개발한 질문이 있는데, 아, 이건 유튜브 나오면 안 되는데.
네. <laughs> 삐 처리되나요? 삐.
<laughs> 치과 의사들의 일과 삶을 이야기하는 Just Dentist. 저는 호스트를 맡은 이승현이고요. 지금 이다혜 대표님을 모시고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요즘 구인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사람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것 같아요. 이 채용 공고 올린 지 뭐 한 달인데 이력서 한 장 안 들어왔다, 뭐 이런 것도 워낙 많고, 혹시 채용할 때 이력서가 많이 들어오고 좋은 직원을 뽑을 수 있는 팁이 있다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보통에 눈에 딱 띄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이 치과가 딱 처음에 눈에 띄어야 해요.
네.
그래야 내가 이 치과 뭐지? 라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첫 제목부터가 좀 약간 재밌으면 좋아요. 너네들이랑 함께 하고 싶어 라는 어떤 그런 문구가 좀, 예, 약간 그런 게 좀 필요해요.
엄청 가식적인. <laughs> 네.
근데 요즘 좀 직원들도 이제 거의 알아요. 예.
아, 그쵸. 아, 가식 떠네?
<laughs> 예, 여기 좀.
<laughs>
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서 글을 텍스트로 읽는 것보다 이미지로 만드는 게 훨씬 더 집중력이 더 좋거든요. 그러니까 시각화 자료가 있다 보니까 더 많이 와닿죠.
그쵸.
거기 안에 뭐 복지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글로 쓰여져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 친구들이 여기 되게 많이 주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더라고요. 어떤 사이트에 올리실 때 덴탈잡에다가 그 이미지를 같이 올려서 하시는 게 조금 더 이력서가 들어오긴 하더라고요.
그쵸. 저는 라이브 치과 아시죠? 라이브 치과가 되게 영리하다라고 생각한 게 유튜브에 그 직원들 인터뷰를 되게 많이 올려요.
다 하죠. 네.
그 직원들이 막 이 치과는 이게 좋아요, 저게 좋아요 하고 막, 네, 장점 얘기하고 뭐 대표 원장님 나와서 얘기하고 그런 게, 그게 벌써 한 2, 3년 전이잖아요.
네. 장점 얘기하고. 네. 네.
되게 영리하게 구인을 하시는구나 했어요.
지금도 여전히 직원은 계속 많이.
사실 저는 치과 구인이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, 뭐 일반 회사들처럼 구인 공고 딱 내가지고 면접 한 번에 딱 봐서 1, 2, 3, 4, 5면은 그중에 1번, 3번 잘하네, 1번, 3번 뽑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
네. 네, 맞아요.
우리는 한 명 들어오면 얘가 잘하네 하고 해서 저녁 때 뭐 얼마 줄 테니까 와 이러면은 저 내일 면접, 단대 면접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러면은 <laughs> 억장이 무너져 내리잖아요.
다른. <laughs>
그런 거 생각하면은 구인 잘하는 그런 치과의 스탠스가 부럽고 되게 본받고 싶은 점이 있어요.
그러면 사실 복지가 또 달라지거든요. 원장님들이 쓰셔야 되는 복지 자체가 그렇게 좀 대형 규모를 따라가기가, 네, 그게 쉽지 않아요.
그쵸. 아, 기숙사를 어떻게 주는 거야? 너무 궁금해.
그게 쉽지 않아요.
<laughs>
저는 그게 너무 갭이 좀 크지 않나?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맞아요.
네. 그리고 지역 자체도 많이 또 밀집되어 있는 치과위생사들이 있는 곳이 있고 또 없는 곳들이 있거든요. 학교에 대한 부분들, 그러니까 치과위생사 학교에 가서 이야기하는 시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
치과 소개라든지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제가 사실 최근에 알았던 게 부산에 가서 잘 되는 치과를 제가 세 곳을 이제 다녀와 봤어요. 이제 이름 노출하지 말라 그래갖고 제가 못하긴 하는데 굉장히 큰, 예, 굉장히 큰 병원이기도 하고 되게 잘 되는 병원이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나중에, 나중에. 음, 음, 음,
근데 거기는 아예 그 신규 직원을 많이 뽑아요.
음,
그리고 뽑는 기준도 그 대학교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애들만 이 치과를 지원을 하게 해요.
어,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오래 지속이 되어 왔더라고요.
음,
대학에 가서 좀 조인을 해서 우리 병원에 인재를 좀 보내줄 수 있게끔 하는 지속적인 프로그램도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어, 네. 아니, 저는 얼마 전에 이런 류의 강의를 하시는 원장님 얘기를 들었는데 본인이 아마존인가 어디 갔는데 투어하는데 웰컴 키트 같은 거를 받은 거를 보고 위생학과에서 이제 나왔을 때 웰컴 키트를 준 거예요.
네, 맞아요.
그 친구들은 가만히 안 있잖아요. 또 SNS 올리고 하면은 이제 그거 받고 싶어서 또 오고 이런 거가 있더라고요.
올리고. 맞아요. 그래서 그 부산 원장님이 자기네 병원에 들어오는 게 어쨌든 정해졌잖아요. 채용이 이제 오케이다 확정이 되고, 그럼 학교로 웰컴 키트를 보낸대요.
네, 확정이 됐죠. 아, 그럼 주변에서 부러워해라.
주변 친구들이 부러워하는. <laughs>
너무 영악하다. <laughs> 어, 어, 네,
저는 그걸 듣고 아, 그런 방법들이 있구나. 예. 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
잘 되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을 따로 드려서 혹시 한번 가봐도 되겠습니까?
음.
네.
저희 치과 안 오시더라고.
<laughs> 아, 왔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가서 막 뭐가 잘 됐을까?
<laughs> 네.
진짜 특이한 것들이 많았고 원장님 스타가 너무 잘 되어 있었어요. 이 원장님이 유명한 치과들이더라고요. 다 잘 되는 걸 보니까.
아, 음,
그리고 그 직원들의 멘트 하나하나마다도 다 원장님이 다 잘난, 우리 원장님, 잘난 원장님, 우리 원장님 진짜 너무 잘하세요.
음.
멋있으세요. 이런 것들.
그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너무 궁금하다.
그거를 아직 못 배워갖고 왔어요.
<laughs> 나, 그게 배우셔서 꼭 덴탈 마스터에 적용하시길 바라고.
<laughs> 제가 한번 배워보고 오겠습니다. 네. 알겠습니다. 그것도 있었어요. 퇴사를 원하는 직원들이 있잖아요.
네.
뭐 임신을 했다든지 아니면 내가 진료를 보는데 허리가 아픈다든지, 그러니까 퇴사를 해야 되는 직원들, 이 직원들로 인해서 TMC를 꾸린 거예요.
음, 음.
전화 돌리는 거. 네.
아, 텔레마케터.
네, 네. 그래서 방 하나 따로 주고 이 직원들은, 왜냐면 그들이 더 환자한테 상담도 잘하잖아요.
음, 잘 아니까.
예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앉아서 이제 전화를 돌리고 아주 색다른 방법과 창의적인 것들이 너무 많았어요.
음, 어, 그렇네요. 직원 한 명을 잃지 않겠다는 원장님의 그.
네, 맞아요. 거기는 끊임없대요. 직원이 모자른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, 정말 부럽습니다.
음. <laughs> 진짜 부럽네요.
<laughs> 네.
그 좋은 치과에만 많이 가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 게 쓰는 비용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
달라요.
복지나 이런 거에 수준이 뭐 휴가비로 100만 원 주고 막 이런 게 사실 그냥 점빵 치과에서는 사실 상상하기는 힘든 거고 기숙사도 그렇고 그런 게 자꾸 이제 덴탈잡이나 이런 플랫폼에 올라오니까 자괴감만 들고 <laughs> 나는 뭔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데 그런 와중에 우리 치과도 쉬운 치과 아니야 라는 쓸데없는 그런 거를 좀 내보이고 싶었어요.
못하죠. 맞아요. 음.
직원 채용할 때 이메일이든 뭐 문자든 해서 먼저 이제 뭔가를 물어봐요.
음.
어떤 캐릭터니? 그리고 실제로 우리 치과에 원하는 건 뭐니?
음.
그리고 너 원하는 조건은 뭐니?
그 중에 또 screening을 좀 또 해요. 정말 tone and manner가 괜찮은 친구들 면접을 보고, 면접 볼 때도 저는 질문을 공들여서 하려고 해요. 압박 면접이라고 하면은 조금 공격적이지만 그 친구들의 평소의 생각이나 환자를 대하는 태도를 좀 엿볼 수 있는 질문을 많이 준비하려고 해요. 뭔가 들어오고 싶은 치과구나라는 생각이 들게, 철학이 있는 치과라는 생각이 들게 많이 노력을 해요. 제가 요즘에 개발한 질문이 있는데, 아, 이건 유튜브 나오면 안 되는데.
네. 삐 처리되나요? 삐?
<laughs> 만들어서 아, 이거 너무 좋은 질문이야 라고 생각하긴 했어. 최근에 흑백요리사 보셨어요?
네, 봤어요.
흑백요리사에 이제 안성재 셰프가 있고, 네?
이분하다 이거예요?
아, 이분 아니거든요.
이분하다 이거. <laughs>
<laughs> 안성재 셰프가 있고 백종원 대표가 있잖아요. 어떤 사람과 일하고 싶은지 물어봐요. 안성재 셰프는 어쨌든 fine dining, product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프로덕트를 잘 만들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쓰는 사람이고, 직원들도 약간 그런 거를 원하는 사람이고, 당연히 그러면은 일하는 시간도 많이 들어가겠지만 급여도 당연히 올라가겠죠.
네. 늘어나고.
제가 뭐 백종원 대표님을 감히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뭔가 느낌에서 주는 뭐 빽다방이나 뭐 홍콩만점이나 이런 데는 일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어쨌든 프로덕트도 일관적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
네. 맞아. 네.
어느 정도의 수준, 그 정도의 프로덕트만 하고 자기 삶이 중요한 사람인지를 그걸로 이제 물어보거든요.
쉽게. 네.
제가 안성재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
그럼 안성재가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?
저는 그래요.
아, 저도요.
저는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제 스타일이 뭐 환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때가 좋거든요.
<laughs>
그 결과물을 나오기 위해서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이 다 같이 몰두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 몰두한 만큼 당연히 보상도 해주고 싶고, 그래서 그런 팀원을 구하고 있습니다.
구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네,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저희가 이제 예전에 설명회를 한번 했었거든요. 치과경영 컨설턴트 설명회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오픈 채팅방에 한 거의 60명 정도 넘었어요. 이렇게 되게 치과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구나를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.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디 있는 거야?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모든 사람이 카톡방인 사람이 자신의 치과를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. 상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? 혹은 보험 청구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어떤 게 더 이로운가요? 그래, 직원들이지만 진짜 치과를 위해서 되게 노력하고 희생하는 사람들도 있구나.
맞아.
진짜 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그리고 막 직원들 관리하는 거 이런 건 또 어떻게 서로 공유를 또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. 그 카톡방을 만들면서 되게 뿌듯해요. 그분들에게 제가 뭐 자랑을 했거든요. 뭐 유튜브 촬영을 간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저 구독 좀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제발, 제발 구독, 좋아요.
이렇게 해가지고
거기 밑에 있어. 멀지 않아.
<laughs> 맞아, 멀진 않아.
눌러주세요.
<laughs> 그래서 그분들을 보면서 아, 이렇게 좋은 직원들이랑 같이 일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
<laughs> 그쵸.
네.
좋은 직원들이랑 일하고 있다고 느낄 때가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힘든 환자도 있고 힘든 일도 있지만 그런 힘든 환자를 볼 때 그 직원의 역량이 되게 빛나거든요.
맞아요.
제가 최근에 느꼈던 거는 장애인 진료를 많이 안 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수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장애인 환자가 가끔 와요.
네.
발달장애 친구였는데 전혀 소통이 안 되고 몸은 꽤 커가지고 컨트롤하기가 되게 힘든데 저희 직원들이 다 달라붙어서 친절하게 해주고 하니까 그 친구 결국엔 수면 안 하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때 되게 직원들한테 감사하고 약간 경이로웠어요.
아, 대박이다.
되게 감사했고 그런 일도 있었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제 직원 얘기 그만할까요?
<laughs>
<laughs> 사실 이번에 대표님 모신다고 했을 때 저는 숫자 얘기를 제일 많이 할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냥 뭐 고정관념일 수도 있겠지만 컨설팅 하면은 어쨌든 매출 이런 거나 숫자로 얘기하는 게 많을 거라고 하는데 사실 오늘 뭐 5명 그 <laughs> 데스크 직원 얘기할 때 빼고는 한 번도 숫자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.
맞아요. 네.
세무사들이 항상 얘기할 때 영업이익률, 뭐 전체 매출 대비 인건비 이런 퍼센테지를 많이 얘기하잖아요.
네.
치과에서 적절한 영업이익률이라고 하면 몇 퍼센트 정도여야 할까요?
찾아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세무사랑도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눴었거든요.
네.
치과에서에 대한 적정 이익률은 28%에서 30% 정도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치과 의료정책연구원이라고 하는.
그런 데도 있어요?
네. 거기서 이슈 리포트에 나왔는데 23년도 자료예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그 치과의원에서 매출액에 따른 평균 영업이익을 보니까 연매출이 5억에서 10억 정도가 되면 34.2% 정도가 가장 높대요.
네. 네. 아, 그러면은 10억이면은 한 3, 4억 가져간다는 거네요?
네, 그렇죠. 네. 10억을 연매출 10억을 벌면.
부럽다. <laughs> 네.
네. 근데 연매출 10억에서 50억 정도면 또 떨어져요.
음,
플러스가 31% 정도.
음,
요즘 원장님들께서 말씀하시는 게 규모도 적게 하고 환자 평균 수도 조금 줄어들고 그게 더 좋다, 이익률에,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
음, 네. 그쵸. 음,
연매출 5억에서 10억 정도면 34% 정도가 나온다고 아예 평균으로 잡아놓으셨더라고요.
음. 그 첨언하신 더 작을수록 영업이익률이 더 높게 나온다는 거죠. 근데 사실 실제 트렌드는 역행하고 있잖아요.
네, 역행하고 있어요.
다들 큰 병원, 대형 병원으로 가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.
제가 또 대형 병원을 했었는데 대형 병원 하다 보면 일단 초기 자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. 보통 한 10억에서 15억 정도가 좀 들어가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공동 사업을 해야 하는 거고 임대료도 엄청나요.
음, 음, 그렇죠.
그러니까 월비가 또 엄청나고요. 365 치과나 야간 진료들이 생기면서 직원이 2배가 되고 내 인건비가 엄청 높아져요.
인건비. 예. 음,
또 원장님들께서 생각하는 인건비 자체가 그냥 급여라고 생각하시는데 급여뿐만 아니고 4대 보험이 들어가고 우리 이제 원천세에 들어가잖아요.
음, 음.
갑근세가 들어가거든요.
갑근세.
그렇게 되면 더 많이 되죠.
궁금한 건 퇴직금도 들어가요?
네.
퇴직금은 안 들어가요.
퇴직금은 안 들어가고 인건비 비율에.
네네네. 근데 퇴직연금을 처음부터 들으시면 들어가야 해요.
음,
근데 이제 보통은 개원하고 1, 2년 정도가 지나야 비용이 좀 모자라잖아요.
음, 네네.
그때 퇴직연금을 한꺼번에 일시불로 납입을 하면서 비용을 줄이는 경우가 좀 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초반에는 안 넣고 2년 정도 지나서 감가상각 좀 떨어졌을 때 그때 이후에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어요.
지출 관리를 신경 쓰라고 하셨는데 지출 면에서도 전체 매출 대비 인건비, 기공비, 재료비 이런 거에 적절한 비율이 있을까요?
일단은 세무사에서는 20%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인건비가.
인건비가 20%?
네, 20%가 평균이다.
맞아요. 근데 저도 계속 그 압박을 많이 받아요.
네, 적정선이다.
너네 인건비 너무 많다.
네. 근데 그 인건비로 인해서 약간 그런 세무조사에 대한 나오는 게 좀 있대요. 그러니까 왜냐면 그럼 너네가 매출이 엄청 잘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맞아. 매출 누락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.
숨기는 거 아니야? 예, 예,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. 근데 제가 봤던 이 치과들은 뭐 물론 개원하는 치과들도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인건비가 기본 평균적으로 27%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규모가 조금 작으면 10%에서 한 14% 정도도 나와요.
그렇죠.
규모가 작으면.
전혀 공감하지 못해요.
<laughs> 네, 10%에서 14% 정도가 나오는 치과들이 있고요.
<laughs> 음,
100곳 이상을 이제 했잖아요.
네네.
지출 관리를 하는데 그 규모 자체의 프로수가 체험 한 6대 정도, 5대, 6대는 10%에서 14% 정도가 있어요. 원장님 혼자 하시는 경우에.
음, 음,
네, 이제 그 이후에 평균적으로 치과하는 곳은 27% 정도에서 30, 32%까지 나와요. 근데 그게 안에 이제 페이 원장님이 계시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직원만 인건비를 따지면 26% 정도가 넘고 페이 닥터까지 또 이렇게 딱 나오시면 30%가 더 넘어요.
계시고. 음, 음. 그냥 넘겠죠.
네, 네. 근데 그걸 20% 맞춘다? 사실 맞출 수가 없더라고요.
음. 불가능해요. 특히 365는 인건비나 페이도 엄청 많잖아요. 저는 40%에 육박하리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음,
40% 넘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일반 평균적으로 치과가 30%에서 34% 사이인데 그럼 365는 거의 엄청나다는 거죠.
음,
거기에 4대 보험까지 합치면 더한 상황이에요. 근데 그걸 20% 맞춘다?
음, 쉽지 않죠.
저는 못 맞춘다고 생각해요. 네. 그리고 기공료? 이것도 평균이지만 7% 정도라고 지금 저희가 확인을 했고요.
7%.
뭐 재료비나 이런 건 4% 정도라고 얘기를 하죠. 매출에. 네, 네, 매출 대비.
매출 대비. 자, 이제 숫자.
숫자 얘기했죠? <laughs>
머리에 쑥쑥 들어왔어요. <laughs>